우럭굴에서 했던 것처럼 옆치기를 하려고 하는데, 저 꼬다리만 보고 있어. 어? 어? 뭐야? 히트! 오! 끌어오다가 잡았어. 보라야, 보라야. 끌어오다 잡았어. 헐! 헐! 아니야. 나 드루뽕 하고 싶어. <laughs> 역시 나의 생각이 맞았어. 역시 옆치기야. 역시 영은 옆치기야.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여기가 이 각진대가 있잖아. 각진대. 하다 안 나서 혹시나 그때 우럭굴에서 했던 것처럼 해보려고 여기다 던졌더니 자, 옆치기로 나왔어. 다시 해볼게. 또 오는 거 아니야? 또 올 것 같아. 우럭이 데크 바로 앞에 일명 벽으로 붙어 다니나봐. 옆치기 갖고 한 마리 잡았어요. 입질, 입질. 어? 아닌가? 찌가 눕혀서 끌려갔는데. 왔어, 왔어, 왔어요. 왔어. 자, 봤지? 히트. 히트, 히트. <laughs> 봤냐, 누나의 벽치기 실력을? 이리와. 자, 영웅은 벽치기. 맞지? 영웅은 벽치기 하세요. 입질 없을 때. 지금 이 주변에 잡는 사람 나밖에 없어. <laughs> 내가 옆치기를 이렇게 잘하는 여자야. <laughs> 여러분들은 지금 영흥에서 옆치기로 물고기를 잡고 있는 참미를 보고 계십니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히트! 야, 바로 나오네요. 보이셨죠, 여러분들? 보라야, 누나 또 잡았어. 자, 보라돌이도 히트! 보라돌이도 히트! 참미도 히트! 가만히 있어봐. 이거 우럭이 아닌가? 어우, 꾹꾹이 하는데?
그치. 꾹꾹이 해야지. 자, 보셨죠? 벽치기로 4마리째. 보라돌이도 우럭 히트. 얘가 똥줄이 있네. 그러니까 영흥바다낚시터가 사계절 내내 좀 벽치기가 잘 된대. 자, 앞에 주간에 입질이 많이 없어갖고 거의 벽에 붙인 거죠. 530대로 빼고 누워대를 붙여갖고 이렇게 끌어오니까, 벽 타고 끌어오니까 4마리째 나와줬습니다. 물고기 안 나올 때 이렇게 벽치기 하세요. 네. 꽝은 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최대한 이렇게 벽으로 붙이면 애들이 벽 타고 돌아요. 입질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벽 타고 도는 애들이라도 지금 뽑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너무 입질이 없으니까 콘에서 일명 벽치기를 하느라 루어대를 쓰고 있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보셨죠? 벽으로 넣자마자 입질합니다. 봤죠? 어매붕어님, 투명소주님 봤죠? 자, 벽치기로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용어가 좀 이상하지만 이상한 용어 아니에요. 아, 물고기 이렇게 해서 잡는 거야 지금. 벽 타고 다니는 애들을 잡고 있는 겁니다. 자, 자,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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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를 확 안 끌고 들어가. 왜? 들어가다 마네? 뭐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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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가만히 있어봐. 또 까고. 또 나왔어. 뭐야 이거? 물고 있나? 또 나왔는데? 잘못 봤어. 분명 찌 들어갔었지. 찌 들어갔었지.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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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히트, 히트. 히트. 아, 나 진짜 큰일 났다. 이 벽치기 너무 잘해. 어떡해. <laughs> 우와! 이건 정말 크다. 자, 수심 1.3m 미꾸라지. 또 벽으로 붙여갖고 고배질 계속해서 또 이렇게 잡았습니다. 저녁에도 입질 와주면 두 자릿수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랬는데 중간에 잡았, 왔어요, 왔어요. 히트. 야. <laughs> 내가 루어대로 이러고 있지만 어! 잡았다, 잡았다. 후킹된 거 봐. 자, 우럭 7개째. 우럭 7개째. 나이스. 좋다. 나 너무 잘한다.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야. 안 나오면, 그지? 자, 조금 더 뒤로 쳐서 거치대에다 걸어놔야지. 어? 뭐야? 뭐야? 뭐 있어? 히트! 잠깐, 뭐야? 아, 햇빛 때문에 안 보여. 뭐야? 아, 진짜, 씨. <laughs> 나 진짜. 아, 이 장갑에 드랙을 푸냐. 아, 나 진짜, 씨. 아, 진짜 좀 별걸 다 잡아, 진짜. 나 환장하겠네, 진짜. 아, 뭔데 드랙을 풀어, 장갑이. 참, 진짜. 내가 그동안 유터 다니면서 목장갑 잡은 게 몇 개인 줄 알아요? 아, 드랙은 왜 푸는 거야? 드랙은 왜 풀어? 굴도 아니요. <laughs> 야, 이거 한 5년 묵은 장갑이려나. 아, 진짜 승질나네, 진짜. 뭐가 확 잡아 당겨. 그래갖고 드랙이 딱 풀리길래 랜딩을 했는데 이놈의 장갑이 나오네. 아, 제가 이렇게 호지 청소도 이렇게 잘하고 다닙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벽에다 붙여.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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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리, 왔다리. 가? 나왔다리. 아, 나 무서워서 못 가겠어. 왔어, 왔어. 히트. 이야, 버저비터 성공했어. <laughs> 그럼 그렇지. 내가 누구야. <laughs> 뭐야. 우럭이 이래? 헐. 그래, 밤 되면 이렇게 돈다니까. 지금 뭐 나왔는지 알아? 뭐 나왔는지 아십니까, 지금? 자, 수심 1m에서 뭐가 나왔나 보십시오. 수심 1m에 뭐가 나왔나 보십시오. 자, 수심 1m 여러분들. 참돔이 나왔습니다. 참돔이. 역시나 참돔도 벽치기가 되네요. 역시나 참돔이 벽치기가 됩니다. 영흥바다 낚시터는 사계절 내내 앞치기가 가능한 곳. 보라야! 보라! 얘 어디 갔어? 아, 나 또 진짜. 야, 보라돌이! 아유, 사이즈도 좋네. 이거 어떡하냐? 아니, 가만있어 봐. 아, 정말. 야, 보라 어디 갔냐? 아, 어떡하지?
저 드디어 10마리째 성공했어요. 의지의 찬미. 야, 해 떨어질 때가 되니까 수심 1m로 벽치기로 참돔도 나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예. 역시나 사계절 내내 벽치기, 앞치기가 <laughs> 잘 먹히는 곳 영바다 낚시터. 해 떨어지면 수심 1에서 1.3m 정도 하시면 우럭도 나오고 참바리도 나오고 좋네요. 이렇게 해서 참돔도 잡았습니다. 사이즈 좋네요. 자, 미끼는 직골새 아시죠? 미끼는 직골새. 영이 뭐 어렵다고들 말씀 많이 하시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네. 시간이 사실은 더 있어. 더 하면은 더 잡을 것 같은데 이제 또 미남씨 퇴근하면 또 가야 되니까. 오늘 또 많은 시청자분들, 정말 많은 시청자분들 하루 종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채팅해주시고 또 후원해주신 분들, 자리 지켜주신 분들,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오늘 또 찌맛도 보여드리고 막판에 또 벽치기, 참돔도 벽치기 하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었네요. 다음에는 또 벽치기로 낚시해봐야겠어. <laughs> 자, 고맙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영흥도에 위치한, 이거 어디야? 여기는 영흥도에 위치한 영바다 낚시터에서 참돔미녀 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